목사님이 와서 좋았어요.
새로운 지역장님도 뵐 수 있어서 좋았고 무엇보다 이렇게 집에서 같이 작게 다가 나누면서 신앙 얘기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대심방을 하게 되었는데요. 집이 너무 좁고 청소가 되지 않아서 살짝 걱정도 되고 어려운 마음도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 예배의 시간을 가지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목사님과 우리 지역장님, 순장님 오실 때 성령님도 같이 오셔서 저희 가정에 축복해 주시라고 기도했는데 <laughs> 이렇게 촬영까지 해서 너무 감사해요. 대심방 꼭 받으세요.
대심방 복 받으세요.
하나님의 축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